손가락이 아파서 엑스레이를 좀 찍으러 왔어요. 저렇게 초음파를 했어. 그리고 엑스레이까지 찍었어. 원래 어디 잠깐 부딪혀서 아픈 거랑 다르게 너무 아픈 거예요. 여기는 뼈가 되게 튀어나왔어요. 근데 지금 이게 한 달째 지금 안 낫고 있단 말이야. 진짜 이건 분명히 뭔 일이 났다 생각하고 있었지. 일주일 있다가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오늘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. 근데 이상 소견이 없대. 왜죠? 나는 아픈데. 상상의 임신처럼 상상 고통인가? 왜 계속 아프지? 그러면은 이제 이게 초음파랑 엑스레이 찍는 거 말고 다른 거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물었더니 없대요. 캐나다의 만병통치약 애드빌을 먹으래. 아플 때마다. 이렇게 근육통 같은 거 생겼을 때 바르는 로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발라주래. 힘들어. 빨리 애들 키워가지고 한국 가서 살 거야. 저 푸른 초원이 그림 같은 집을 짓고.